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삼백오십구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합니다.
아이고,
끝에 걸렸다.
좋다.
회전해라, 이거 회전 안 하고.
안 좋다.
오비.
아, 이거 안 되는데. 아우, 샷. 깔끔하게 들어갔다. 아우, 잘 쳤다.
나이스예요.
잘 쳤네. 오 미터.
야.
이
Nice shot.
샷.
오, 샷, 샷.
어이구.
어우, 졸라 만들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자, 퍼팅 한번 해보자.
안 내려오네. <laughs>
됐어. 됐어.
야, 잘 쳤다. 아이고.
아우.
Concede par.
나이스 파요.
아, 많이 봤네.
수고하셨습니다.
좀 많이 봤네.
잘 쳤는데.
자,
됐어.
Double bogey.
아이고.
오버핸드가.
Ready.
피아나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샷.
Nice par.
나이스 파요.
어이, 과감하게 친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벙커 지나가는데. 어, 벙커다. 아!
잘 쳤다.
스.
Good shot.
샷.
나이스예요.
이거 이거 아, 아니 이거 타임 못 쳐.
Nice shot.
Fairway.
오, 잘 맞다.
아, 자,
아따, 많이 떴다, 많이 떴어. <laughs>
십칠 도다, 십칠 도. 야, 야, 포커 좋아.
아, 잘 쳤다.
포커 잘 맞다, 잘 맞다. 오, 또 한참 지나갔네. 오이구, 이백사십.
그 장력도 작고 더, 더 많이 나간다 하더라. 원래 드라이브가 더 많이 나가, 나, 나가게 돼 있는 그런 것 같다.
어이, 조심해.
조심하세요. 큰일 났다. 딱 오른쪽 돌리면 오른쪽 돌린 대로 가고.
하나, 크다, 크다.
넘었다. 많은 사람들.
많이 친다고요.
잘 쳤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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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계속, 계속 간다.
내리막이 이, 이런 거 이거 친다, 이거. 한 번 치도 우리 이래 친다, 이거.
Nice par.
맞잖아요.
연속 파. 좋은 흐름 이어가세요.
실력이 있는 거지, 뭐, 그래도. 마이너스 구하고 십인데.
그러니까 많이 치다 보면 퍼팅만 실수 안 하면은 그래 친다니까.
일퍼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래서 퍼팅에서 다 까먹었어.
Birdie chance.
네.
약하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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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니면 퍼팅을 하기 쉽게 갖다 붙이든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지.
Concede par.
Nice 파.
우리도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치면 뭐 언더는 안 내려가겠나.
오우.
아.
많이 쳤다, 이거. 오이, 좋다.
Nice par.
Nice 파.
자.
아, 이거. 아. 나이스.
잘 쳤는데. 오우.
샷.
Nice on.
아이고, 씨, 뭐야, 이거.
음, 열렸다.
와, 크다.
아, 근데.
나이스.
좋았다. 힘.
아유. 멀다.
아따, 안 가네.
가자. 가자.
나이스.
자.
어우.
열 됩니다.
됐다. 힘. 힘.
Concede.
와, 안 그러네.
와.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나 당연히 땡그랑 할 줄 알았는데.
아, 뒤에서 힘, 힘, 힘 나가네.
땡그랑 할 줄 알았는데 땡그랑 안 하네. 아이고, 똑바로 해.
나이스.
Nice par.
Nice par. 로딩 중입니다.
형님은 항상 그대로네.
어, 이백칠십구.
어?
항상, 형님은 항상 스코어가 그대로라. 일에서 삼, 사 왔다 갔다 막.
내려갈긴데.
내가 내려가는데 내가 어떻게 치냐에 따라서 <laughs> 달라지는 게네.
이백구십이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가만히 볼게.
양쪽 모두 오비라 위험합니다.
지는 게고. 자, 이제 나가기 샷이, 나가기 샷. 걸어 나가기 샷인데.
얼마 저기, 자꾸 이, 이 자세가
Sweet spot.
<laughs> 아니, 그 좋은 방, 좋, 좋은 건데.
발좀 더 벌려야 되나?
나가, 나가면 치는 게 또 할까, 할까, 뭐.
그렇지.
와우, 샷.
우와, good shot. 세이브 스파.
Sweet spot. Sweet spot.
잘 들어갔다.
아따, 딱 섣불리 안 그러네. 너무 똑같. 나이스. 가나. 툭. 아이고, 좀.
좀 크다. 이게 한 구십오 날아가는 게 더 채, 채라서. 따라 나가는데, 붕 떠 뛰어가지고.
나이스. 잘라. 툭 섰다 이거. 안 간다 봐. 됐다. 됐어. 힘. 됐. 우와, 씨, 안 떨어지노.
나이스 연속 파.
야, 저 정도는 떨어질만 한데.
아유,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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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감사합니다.
안 바뀌면 살짝만 움직이면. 시드.
Concede par.
약하다, 이거. 아, 안 약하네.
에,
Nice par.
오늘 파다.
내가 저 드라이버를 저번 주에 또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이상해.
는 삼백삼십팔 미터.
아이고.
자, 아이, 벙커다.
또
아니다, 벙커다. 어이, 살았다.
오.
Rough.
야, 아, 이 공이 안 뜬다.
잘 먹었다, 이거.
잘못 맞았어, 이거.
아, 타포친 것 같아. 타포친 것 같아.
Fairway.
아이고, 씨.
와, 몇 미터고?
나가는 거야.
나이스. 어, 또 벙커가.
아이고, 야.
벙커다, 벙커.
계속 올라가는. 어우. 오르막이 좀 심해서 그런가.
안 간다, 안 가, 씨.
좀 더 맞았네.
조금 더 맞았어.
Fairway.
세라, 이것도. 아.
세팅, 세팅 좋는 거고.
아, 그쪽에.
아이고, 크다, 씨.
이래, 이래 쳐야 돼.
마음 위주로네,
나이스 아웃이에요.
굿샷.
나는 이거 한번 가지렀어. 얼마 했잖아.
세다.
힘 세다. 어휴, 씨.
Bogey.
어휴, 감사합니다.
오우씨. 벙커를 보라며, 씨.
샤.
Bogey.
에이.
아, 또 작게 봤다.
어이.
Concede bogey.
어허이. 얘라, 오, 육, 칠, 팔. 한 개씩 만지면 되네. <laughs> 오비만 내지 말자.
수가 없다.
사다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
이렇게 맞았다, 씨.
이러면, 이러면, 도 아니면 도지 뭐.
에이. 오, 잘 맞다.
야, 오이.
오! 오달몽이다, 오달몽. 오달몽 했다.
뭐, 도다.
어이, 돈 되겠네.
돈. 돈 됐어.
Good shot.
아이고.
Good shot.
그렇죠. 아, 잘 맞다.
야, 이거 씨, 뭘 쳐야 되지? 같이 올라가는 거 있긴 한데, 지금. 와, 애매하네.
Fairway.
안 간다. <laughs> 잘못하면 빠진다, 저게. 유혹에 넘어가면 큰일 난다.
일퍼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왼쪽으로 치를.
야, 도.
나는 마음이 또 아니다, 이거. <laughs> 버리고 가봐야 또지.
올릴 수 있어.
Fairway.
아, 이거 아이언을 친다고.
어, 짧다.
와.
올라가, 내리막이라서.
올라가, 올라가겠다. 올라가, 올라갔다, 이거. 올라갔는데. 우와.
오!
아, 잘못 맞다. 아.
아슬아슬했다. 오호!
오, 좀만 더 앞으로 붙어.
오!
어, 아이. 어떡하는데. 아이, 짧다. 에이씨.
오늘 저 공이 심해.
아이, 짧게 쳐.
그만하세요.
오, 오, 오.
어우, 세다.
오, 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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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어, 뭐. 나이스.
Nice.
Nice birdie.
Good shot. 어우.
Concede par.
아이.
Nice birdie.
세월 남았네, 세월.
성공하셨군요.
세월의 스타차 아이가 지금.
샷. 아, 잘해. 아따, 왼쪽이다, 이제. 탱이 왼쪽이라. 와. 우와.
와, 이, 이, 공이 안 가는 건데, 이거 걸려가지고. 아이씨, 돌아가나.
나이.
Concede bogey.
아. 스톱. 나이스 파.
Concede par.
약하다. 안 약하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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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약하다.
Concede par.
나이스 파예요.
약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커트를, 커트를 보고.
미터 거리에
샷. 딱 맞지? 딱 많이 나왔네, 이게.
Rough.
샷. 어우, 잘 쳤는데.
툭! 안 굴러간다, 이거.
자,
아유!
아.
켜져 있어요.
에헤이.
으흠.
Concede bogey.
아, 까비.
아,
Concede par.
Nice par.
아.
아.
Concede par.
힘내래, 힘을 내.
내가 엄마.
아, 잡았다.
음.
얼마나 끌어나가 했고.
똑같다.
십삼.
십삼 점 팔.
나 그거 보는데, 아, 나 폭풍.
영지.
자, 육십삼 점 구팔.
자, 잘라.
아. 아.
Bunker.
아이고.
아이고, 너무 심해졌다.
사사초 나가는 거 왜 이렇게 힘드나?
안 나갈까 했지.
Apron.
너 나보다 커팅해야 된다.
화면 안 속이다.
어이씨.
아따, 어렵다.
어이씨.
아, 그래, 아쉽다.
에헤이.
우와.
오, 아까비.
Concede par.
Nice par.
와, 오르막 시원하네.
아, 약간 오늘 왜 이렇게. 에이, 마.
잘 쳤다.
와.
아. 어, 에이, 아이씨.
Concede triple bogey.
바로 보실게요.
어이.
Concede par.
Nice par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 이리 맞아야 되는데. 아.
연습할 때 되는데.
어.
오늘의 엠브이피 축하드립니다.
상관없어요.
<laughs> 이겼습니다. 감사합니다.